안녕하세요. 캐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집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덕다리 생산관리, 일반관리, 전 백오십 평, 평당 육십오만 원, 매가는 구천칠백오십만 원. 덕다리 생산관리 토지는 마을과 떨어져 한적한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이 땅은 남향받이이며 도로보다 약간 지대가 높습니다. 땅 모양은 전면이 길게 도로에 붙은 직사각형으로 주택 또는 농막 놓고 텃밭 일구실 분께 추천해드립니다. 민가가 많지 않은 한적한 남향받이, 화성시 장안면 덕다리 생산관리, 일반관리, 전 백오십 평, 평당 육십오만 원, 매가는 구천칠백오십만 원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캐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